고양이 치안. 달려라 고양이 치안.
와, 달려라 고양이 유치원.
에이, 주민 고양이 선생님가 주민이 주문차로 붕 달리고 왔어요.
아, 그랬구나.
야옹아, 이, 이 버스가 고양이 유치원 차인다. 얼, 얼른 타볼래?
네, 선생님.
우와, 재밌겠다. 나도 한번 버스에 타볼까? 달려라. 신나게 노래 불러요. 랄랄랄라. 수업이 됐어요.
그건 뭐 하는 시간이에요?
네, 나무를 올라가는 거예요.
어, 맞았어요.
코스가 보인다. 그런데 야옹이가 쓰러졌어요. 무서워서 못 내려갔을 거였어요. 정말 고양이 선생가 무언가 신상을 만들기 시작해요. 뚜따뚜따 최고다. 미감사 완성됐어요. 시쿵 숭숭쿵 달려라 뿌.
뿌.
나도 대충 물고기다. 최고다.
어?
배가 완성됐어요.
오,
그런데 야옹이가 한 개만 잡았어요. 그런데 왜, 왜, 왜 안 잡히지?
오. 왜 안 잡힐까?
괜찮아. 친구들한테 나눠줄게. 고기, 두더지와 뱀.
어, 어, 두더지랑 뱀이랑 여기 더 무서워.
어, 무서워.
어떡해.
주민 선생님 여기 있다. 얼굴 먹어봐야지. 음.
음, <laughs> 맛있대?
고양이 맛있대.
어? 그 다음에 뭐지?
호주 배우가 볼까? 주말 선생님이 먹은 생각 뚜뚜뚜딱 최고다. 음식대로 바뀌었어요.
우와.
이제 집에 돌아갈 시간이에요. 선생님도 좋았어요. 어린이도 좋았어요. 그리고 이거도 마지막.
알았어요.